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무혁티비입니다. 에스와이엠에서 살짝쿵 음, 도른짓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어, 체인이 저렇게 달려있길래, 아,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체인이 달려있길래 어 뭐지? 어 이거 혹시 포르자 칠 반과 비슷한 녀석으로다가 어, 요 녀석을 지금 출시를 하나, 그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이게 지금 스쿠터 휘, 아니 길이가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예. 지금 길어 보이는 건지 실제로 긴 건지 이제 대보면은 될 건데, 한번 제가 한번 보자, 앉아 보겠습니다. 이게 와, 이게 말도 안 되게 길어 보이거든요. 기본 top rack에 그리고 일체감이 보이는, 어, 일체감 보이는 사이드 박스까지 해가지고 상당히 큽니다. 이게 티엘 오공팔 엔진을 갖다가 써가지고, 예, 이렇게 디자인을 했는데 엄청나게 크고요. 예. 그리고 이쪽, 이쪽으로 보시면은 내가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게 벨트 구동 방식이 아니라 체인 구동 방식이거든요. 예, 체인이 요렇게 달려 있는데 스펙상에는 씨브이티라고 예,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이 이런 식으로 이제 누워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예, 일단 길이가 이제 말도 안 되게 길어가지고 과거에 예, 막삼을 보는 느낌입니다. 오히려 막삼보다 근데 있자, 있잖아요. 훨씬 더 길고 제가 봤을 때는 포르자 칠오공보다도 더 길어 보이는 느낌입니다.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완전히 뻗칩니다. 다리 완전히 뻗치고, 와, 지금, 이야, 얘 뭐 거의 하이엔드급인데요. 이 정도면은. 아, 에스와이엠에서 이 정도를 갖다가 하는구나. 혹시 대만 브랜드의 스쿠터도 이제 최정상으로 올라와 있는 거 아실 겁니다. 킴코하고 에스와이엠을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와, 끝까지 가고 제가 한번 보자. 아, tandem 바, tandem 발판이 이렇게 있는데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이게 tandem, tandem 자리에서 여기 앞, 앞까지가 굉장히 깁니다. 지금 팔을 하나 뻗, 팔을, 팔을 이렇게 뻗었는데도 엄청난 공간이 남네요. 원래 엔간한 스쿠터들은 이제 뒤에 tandem 자리에 서더라도, 예, tandem 자리에 서더라도 이 정도까지 숙여지지는 않았거든요. 가끔, 가끔 이제 저 초장거리 갈 때 한 번씩 하는 거거든요. tandem 자리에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타죠.
그런데 얘는 어우, 멀리 가도 너무 멀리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top rack 위치인데 top rack 위치까지 간다면은 야, 상당한 길이를 가지고 있네요. 이거 디, 디스플레이도 켜줬으면 좋겠는데 안타깝게 배터리가 분리되어 있어서 안에 내용물은 못 봅니다. 기본적으로 어, 티엘 오백의 어, 그런 이제 디스플레이하고 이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켜봐야 알 거는 같습니다만, 예, 굉장히 거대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이 부분, 아, 마감해 놓은 것도, 예, 품질이 상당하고, 예, 시트가 진짜 무슨, 어, 이거를 여기 뒤에서 한번 바라봤을 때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제트스키를 타는 듯한 느낌입니다. 제트스키. 예. 와, 씨. 제가, 제가 이제 한번 카메라 한번 들어볼게요. 그죠? 이게 뭐 제트스키야? 아. <laughs> 야, 굉장히, 예, 굉장히 거대합니다. 네, 어, 이제 스펙을 읽어볼 건데요. 오백팔 씨씨에 삼십삼 점 오 킬로와트면은, 어, 뭐 준수한 성능이고요. 사실 근데 이러한 형태니까, 어, <laughs> 뭐랄까, 그냥 일단 사십 마력만 넘어가면은, 어, 충분하죠, 스쿠터가. 그런데, 야, 길이가 이천이백삼십오 밀리미터고 휠베이스가 <laughs> 세상에 휠베이스가 천오백사십삼 밀리미터입니다. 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야, 네, fuel tank는 십이 리터인데, 와, 이거, 야, 굉장히 뭐랄까, 스쿠터에 이게, 어, 굉장히 예술 작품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거 뭐, 와, 제트스키야? 제가 표현을 이 정도밖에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게 진짜 실물로 보면은 있잖아요. 이게 길이에 정말이지 압도가 됩니다. 음, SYM 이 정도였어. 아, SYM. 근데 한국에서는 너무나도 아쉽게, 아, 지금 영업을 하고 있죠. 예, SYM 관련해가지고 불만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글로벌에서는 이렇게 잘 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SYM, 예, 여기 티티엘비티라는, 야, 이거 말 어떻게 불러야 되냐? 어, 우리나라에 국내 출시할지는 모르겠지만 티티엘비티 요, 요 모델을 필두로 해서 몇 가지 모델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역시나 어드벤처, 전 세계적인 어드벤처 스쿠터들의 이런 붐이 일어나는 가운데, 어, 아예 그냥 한 바퀴 랠리 한 마리 뛰고 온 <laughs> 모습입니다. 여기 그냥 전시를 해놨네요. 얘가 에이디엑스티지라고 하는데, 에이디엑스, 음, 우리나라에서는 삼육팔 지 에이디브이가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삼육팔 지 에이디엑스라고 하죠. 그리고 보고에서도 앞으로 출시될, 음, 어드벤처 스쿠터류의 이름은 모두 다 에이디엑스로 되어 있고, 제가 아는 바에 의하면은 상표 등록이 완료되어 있는 걸로 알 수가 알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푸조에서 봤던 에스피 삼백, 에스피 사백하고 조금 비슷한 외형을 가졌는데, 음, 뭐라고 할까요? 일단은 싱글 디스크에 복동식 캘리퍼가 들어는가 있는데, 요거 출처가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왠지 토키코가 아니면은 니신 쪽 계열일 것 같습니다. 캘리퍼 들어가 있고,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적립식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네요. 어, 모르겠습니다. 이 어드벤처 스쿠터 그냥 룩으로만 존재를 할지 진짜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근데 요 녀석은 이제, 어, 적립식 포크가 들어가 있고, 요 녀석은 이제 진짜 배기 도립식 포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어, 쭉쭉 다음 녀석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에스와이엠이 여러한, 예, 디자인의 스쿠터보다는 어, 저 전형적인 뭐라고 할까요? 네, 비즈니스 스쿠터를 선호를 하기 때문에, 네, 그런 녀석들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이런 거 관심 없으실 거 아니에요. 에스와이엠에서. 네. <laughs> 여러분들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예, 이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전에 티티엘 비티라는, 예, 모델이 휠베이스 굉장히 길쭉하게 뻗은 체인 구동 방식의 바이크가 있고요. 얘는 맥심 티엘이라는 모델입니다. 아까 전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 다 똑같은데, 예, 이 서스펜션 이렇게 누워있는 것도 똑같고요. 다 똑같은데, 어, 확실히 저 바이크는 휘일베이스를 굉장히 길게 뽑아서 하나의 무슨 제트스키, 수상스키처럼 만들어 놓은 모습입니다. 녀석은 그냥, 어, 뭐라고 할까, 그냥 티엘 오공팔이라고 해서, 어, 티맥스급 정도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하나 볼게요. 이천이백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어, 근데 이해가 안 되네요. 어, 지금 저기 있는 티티엘 비티하고 요 녀석하고, 예, 레, 길이가 이십 밀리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이십 밀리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쟤는 정말 정말이지 무슨 수상스키처럼 굉장히 길고, 요 녀석은, 어, 그저 뭐라고 할까, 그냥 티맥급. 아, 근데 뭐 크기는 큽니다만, 네, 저 녀석이 훨씬 더 이제 커 보이는, 길어 보이는 이유가 뭘까?
나중에 혹시 뭐 이게 수입이 될 일이 있다면 한번 타보면은 재밌겠습니다. 어쨌든 예, 티엘 오공팔이었고요. 야, 크루심, 그래, 크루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크루심 삼백인데 크게 뭐 돋보이게 뭐 바뀐 것은 없습니다. 예, 카본 룩으로다가 조금 네, 덧대어 있는 부분, 그리고 은은하게 돌아있는, 예, 펄이 들어가 있는 도색, 이 부분이 조금 돋보입니다. 네, 다음 조이맥스 Z입니다. 조이맥스 Z. 이게 그 아무래도 SYM 바이크 그리고 대만산 스쿠터들이 음, 일본산을 좀 뛰어넘는, 아, 일본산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일본 브랜드를 뛰어넘는 가격 정책을 보이고 있어서 뭐 여러 가지로 뭐 불편사항이 있으신 분들이 계신데, 근데 일단은 뭐 눈으로 보면 알잖아요. 이거 마감세나 결국 들어가 있는 재료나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이제 비싸게 들어가고 품질이 좋아진 것은 또 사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모르겠습니다. 결국은 가격 앞에 장사가 없다잖아요. 이러한 형태의 결국은 저렴하게 내주면은 정말 좋겠다라는 그런 부분. 오, 머플러가, 예, 야, <laughs> 머플 이렇게 드러나는 부분, 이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표현을 해놓은 부분이겠네요. 에스와이엠하고 킴코, 대만을 대표하는 이 두 기업, 어, 스쿠터, 어, 생산 사 위를 기록을 했었던 저력이 있는 브랜드답게 아주 아주 스쿠터들이 멋이 있습니다. 야, 크루심 사백, 요 녀석은, 야, 야, 크루심 사백도 디자인적이, 와, 정말 멋있네요. 음, 버그만 사백, 아, 버그만 사백보다, 예, 요 녀석 포스 아우라가 훨씬 더 지금 돋보입니다. 야, 이 컬러도 약간 이제 카, 아, 보는 각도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지네요. 어, 카멜레온 도색. 어, 야, 이제 보는 각도에 따라서 약간 이제, 어, 와인색이 되었다가, 예, 청록색이 되었다가, 예, 이렇게 바뀝니다. 요 스펙이 실제 출시 스펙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야, 굉장히 이쁩니다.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심 사백입니다. 야, 이거, 예, 이 스펙에, 어, 이거 나온다면은, 어, 왠지 또 천만 원 넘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 디스플레이 한번 볼까요? 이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뭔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특히나 이 핸들 주변부에도 똑같이, 어, 카멜레온 도색, 예, <laughs> 변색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moving, moving, moving 어, 하고 여기 앞에 계기판, 그리고 커다란, 예, 커다란 미러가, 아, 조절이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예, 자동차 미러에 달리는 그런, 예, 미러가 이렇게 순정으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어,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느끼네요. 야, 근데 뭐 그나저나, 예, 가격이 관건일 것 같습니다. 카멜레온 도색 에디션, 예, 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조이라이드입니다. 예, SYM 스쿠터 중에서 뭐 거의 유일하게 wide footplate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자, 와이드 풋이 달려있는 조이라이더. 어, 요 녀석은 뭐랄까 약간 좀 이 접근성이 좀 쉬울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역시나 이 발판, 발판에 이 턱이 없는 이런 장점은 굉장히 좋은 장점으로 어, 알고 있죠. 자, 이렇게 아이고 추워 할 때 무릎 이렇게 숨길 수가 있고요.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애가 약간의 그 뭐, 무슨 느낌이랄까, 어, 많이 보급형 같은, 네, 그런 느낌입니다. 좀 전에 봤던 이 에스와이엠의 하이엔드 스쿠터가 워낙에 품질이 어마무시하다 보니까, 예, 다소 비교, 다소 이제 비교적으로, 예, 조금 이제 떨어지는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예, SYM 스쿠터는 SYM 스쿠터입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까지, 예, SYM 스쿠터들 둘러보았고요. 아, 오늘 이 무슨 뭐 제트스키 바리 같은, 예, 요 TTBT 요 녀석 실물로 봐서 정말이지, 어, 재미난 하루였습니다. 다음 목적지를 향해 let's go.